오케이. 오케이. 이거는 저희가 색깔을 이 색깔로 저희가 다 칠할 거라서 이 색깔로 정했습니다. 아, 바드를 먼저 발라야 되네. 그지? 오늘은 아, 다 물걸레 닦아야겠네 이거. 일단은 메꾸미를 이용해서 먼저 메꾸고 난 뒤에 전체적으로 테이핑을 한 다음에 작업해야겠다, 자기야. 어?
테이핑 먼저 하고 메꾸미를 해야지.
아, 왜 메꾸미를 하고 좀 메꾸미가 마른 시간 동안 테이핑을 하면 되지.
도와주고 싶은데 지금은 못 도와줘.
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.
지금은 한 일이 많네.
와. 와. 예. 여름이라 금방 마른다 자기야. 어?
그래?
그지?
그래?
그치. 잘했네.
아무튼 입만 벌리면.
이게 프라이머인데 뭐 전에 조금 쓰다가 남은 게 좀 있어요. 예. 이거를 좀 다 쓰고 이거 나머지 쓰도록 할게요.
아니. 붓이 없어. 바로 지금 이빨 발라보지 뭐. 일단은 모양 작업을 좀 더 해야 되고, 눈물 흘리는 부분이 있죠. 요런 부분들, 이런 부분은 사포로 다시 갈고 다시 칠을 할 겁니다. 이런 것들을 좀 저희 집의 view가 예술입니다, 예술. 와. 야, 이거는 나중에 오늘 작업이 끝나고 이제 씻어서 깔끔하게 놔두도록 하겠습니다. 그러면 와, 대박. 와, 씨, 골치 아파. 여러분들 꼭 하실 때는 정리를 하십시오. 네, 제 꼴납니다 진짜. 근데 냄새가 초콜릿 냄새가 나는데? 이렇게 이제 홈 있는 부분만 먼저 칠해 놓은 상태고, 두 번째 칠했을 때, 여기는 첫 번째 칠했을 때 확실히 차이가 나네요. 뭐 두 번 색칠을 맞췄는데 생각보다 색깔이 너무 잘 나왔습니다. 예. 이 샤시 색깔을 살리고 다른 쪽에 이제 색깔을 매칭을 해가지고 하면 어떨까, 그런 생각을 해가지고 저희가 골랐던 색이 이 색입니다. 예. 어차피 이쪽은 하얀 색깔 블라인드가 쳐져질 예정이고, 이 형광등 자체는 여기 나와 있는 이 라탄 등이 달릴 예정입니다.